여기는 도예 체험장입니다. 어, 도예 체험장에서 여기서 뭘 만들어 가지고 굽고 하는 시설인가 봐요. 도예방. 어, 물건을 파는 것 같아요. 가격이 좋게 있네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여기서 뭘 만들어 보고 그나 봐요?
예,
여기서 뭐 만들면 얼마나 하는 거예요?
이만 원이요.
아, 이만 원이 뭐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?
예.
그 굽는 건 어떻게 해요, 그러면?
아, 이제 구워서 택배로 보내줘요.
아, 택배로요?
예. <coughs>
그럼 여기서 해가지고 아무튼 만들어만 놓으면 이제 택배비는 따로 이렇게 내고 이렇게 하나 보죠?
네.
그럼 총 비용이 얼마나 듭니까?
이만 원이요.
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원?
아니, 택배비는 이제 사천 원 별도고.
아, 그럼 이만 사천 원 내면은 그 실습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?
예.
어, 그럼 뭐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런 구조가 있나 보죠?
예.
초보자도 할 수 있는 거예요?
네, 저하고 같이 물레 돌리기를 해요.
아, 카드 결제도 됩니까?
예.
그렇군요. 그럼 저도 한번 해볼 수 있나요?
지금은 안, 내가 요 작업 때문에 안 되고, 예, 오후에 나가는 겁니다.
예. 아, 오후에요? 오후면 몇 시 정도요?
오후 한 세 시 정도?
세 시요?
예.
아, 그렇군요. 그, 그냥 판때기 위에 놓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?
네, 물레에다.
어, 작품들이 많네요.
<laughs>
그래요. 고맙습니다.
네.
여기는 보니까 파는 물건도 있고 실제 작품을 이렇게, 어, 만들면은 그 뭐 비용이 이만 원이면 만든다고 하네요. 그 실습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음, 뭐 택배비는 사천 원에서 그렇게 하면 보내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만들면은 그 단체로 해서 화로에 넣고 이렇게 굽나 봐요. 그래서 뭐 잘하든 못하든 자기 손길이 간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만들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도예체험 접시 만들기, 그렇게 프랭카드가 붙어 있네요. 여기 와서 한번 해보는 것도 추억을 쌓는데 괜찮겠네요. 인형이 좀 특이합니다. 그 무슨 의미로 이런 걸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요. 이건 특이하게 종이 도자기로 되어 있네요.
어이, 그래 그래. 아휴, 좀 쉬었다가 하겠습니다. 물이 참 깨끗하네요. 빨래터네요. 빨래터. 큰샘 빨래터. 잘 찍힌지 모르겠네. 빨래터.
우물, 우물이라는 표시예요. 이렇게 보면은 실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물이 깨끗한 것 같아요. 보니까 물이 여기서 빨래라나 잘 모르겠네. 그리고 실제 물이 잘 나옵니다. 보니까 원래 식수로 썼던, 실제 썼던 물 같아요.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 돌로 돼 있는데 그 실제 돌이 덮어져 있고 시멘트로 이렇게 약간 작업을 하긴 했지만은 구조를 보니까 실제 옛날에 여기서 그 마을 사람들이 우물 갖다 물을 먹고 여기서 빨래도 해, 했고 그런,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. 실제 보니까 구조적으로 보면 상당히 잘 져놓고 안정적으로 이렇게 비가 와도 빗물이 덜 들어가게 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음, 그렇구나. 큰샘 빨래터라고 되어 있네요. 빨래터. 물도 깨끗해서 실제 먹어봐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민박집 많네요, 생각보다. 어, 실, 실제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민박을 많이 권유를 하는 것 같아요. 보면은 요소 요소에 이렇게 민박을 할 수 있다 많이 적혀 있습니다. 두창집, 두창집, 세칸집이라고 하네요.
이렇게 해서 세 칸집인가 봐요. 부엌이 있고 하나, 둘, 셋, 세 칸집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집이 기역자식으로 되어 있고 집 두 채가 해서 햇빛을 잘 받는, 지금 시간이 오전 시간이거든요. 지금 여덟 시나 아홉 시 정도 됐는데 집을 이렇게 일자식으로 돼 있고 옆에 다른 한 채를 해서 기역자식으로 해서 빛이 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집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튀창집이라는 용어는 처음 듣는데 일자형 삼칸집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. 작은 방 옆에 아궁이를 들인 점이 여느 집과 다르다. 왼쪽부터 부엌 큰 방, 작은 방 순서로 배열되어 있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부엌에는 조왕신이 모셔져 있고 부엌과 간 사이에는 장독대가 있다. 음, 실제 사람이 살고 있어서 뭐 그 자녀분들하고 통화하는 그런 그렇게 하고 계시네요. 그리고 이렇게 돌담으로 돼 있고, 어, 외곽을 보니까 이렇게 돌로 이렇게 돌하고 흙하고 이렇게 해서 했네요. 이렇게 하면 집이 보통 튼튼하게 오래 유지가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많이 좀 다듬긴 했지만 외곽은 이렇게 창문이 있고, 그리고 집이 여러 번 나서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네요. 색깔이 다르죠. 안쪽에 있는 색깔은 하고 지금 현재 외곽에 있는 색깔이 다르잖아요. 그래서 집을 계속 쌓아 올려놔서 이렇게 돼 있는데 집이 굉장히 두껍네요. 사실은 이제 보면은 집이 어느 정도 많이 낡고 하면 저걸 드러내고 새로 하던데 여기는 드러내진 않고 계속 올린 구조인가 봐요. 원래 이게 맞는 것인지 모르겠어요. 저 무게도 상당히 클 텐데요. 어, 여기서 영상을 끊겠습니다.